옳지 않은 것과 타협하지 않는 김문수, 그는 누구인가? 김문수는 1951년 경북 영천에서 태어남. 가난했지만 호롱불 켜고 공부할 정도로 공부에 열정이 있었음. 결국 서울대 상과대학 경영학과에 합격함. 근데 진짜 레전드는 여기서 시작됨. 1971년 부정부패 척결 학생 시위로 제적당함. 그냥 집에 들어가지 않고 농민운동에 뛰어들었음. 그러다 74년에 민청학련 사건으로 또 제적되고 전국 수배됨. 근데 이 과정에서 물고문 전기고문도 다 버티고 서노련 지도위원 시절에는 개헌투쟁으로 구속돼 2년 6개월이나 복역함. 서울대 입학한 지 25년 만에 졸업장 받은 사람임. 90년대 정계 입문해서 민중당 노동위원장 했다가 94년에 민자당 입당함. 이게 바로 인생의 대전환. 96년에는 김대중의 측근 박지원을 이기고 당선되면서 전국적 스타됨. 평소 깐깐한 성격, 청빈한 생활로 10년간 국회의원 하면서 야당 저격수 역할 제대로 함. 심지어 16대, 17대 총선에서는 탄핵 역풍까지 뚫고 3선 성공함. 그의 정치를 폄하해도 인생은 누구보다 찬란했다.